한국, 세계 타임라인 빠르게 시작합니다. 박혁거세와 클레오파트라는 동갑이고, 광개토대왕이 활약할 때 로마가 망하기 시작하고, 수나라가 고구려를 침략할 때 이슬람교 시작되고, 정몽주가 태어난 해 백년전쟁이 시작되고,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연구 중일 때 구텐베르크는 인쇄술을 개발 중이고, 세조가 단종을 몰아낼 때 오스만 제국은 비잔틴 제국을 멸망시키고, 연산군 즉위 이 년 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발견하고, 조광조를 숙청할 때 마젤란은 세계 일주 시작하고, 이순신과 영국 엘리자베스 일 세는 띠동갑이고, 광해군이 즉위할 때 영국은 미국의 최초의 식민지를 세우고, 병자호란이 있을 때 갈릴레이는 지구가 돈다고 말했고, 숙종이 인원왕후를 폐위하고 장희빈을 중전시킬 때 뉴턴은 물리학을 완성하고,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죽어갈 때 영국의 제임스 와트는 증기기관을 연구해 산업혁명 시작하고, 정조 즉위할 때 미국 독립전쟁 시작하고, 수원화성 건설 오 년 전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고, 세도정치가 시작될 때 나폴레옹이 즉위하고, 세도정치가 끝날 때 다윈은 진화론 완성합니다.